안녕하세요. 자연과 소통하며 성장하고 휴식하는 숲속의 힐링단지 현동 남양휴튼을 소개할 저는 임대통령티비의 김나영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둘러보실 홍보업체 대표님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안녕하세요. 네.
네, 현동 남양휴튼 홍보를 진행하고 있는 임대통령티비 김민성 대표입니다. 임대통령티비에서 입지부터 단지, 유니트까지 많은 영상 준비했는데 어서 둘러보실까요?
네. 음. 네. 네. 네, 너무 기대돼요. 얼른 둘러보러 한번 볼까요?
가보시죠.
네.
현동 지구 내 창원시 마산합포구 현동 삼백십 번지 일원으로 에이 투 블록에 위치하고 있으며 교통으로는 현동, 월영동을 연결하는 가포대교를 통한 신마산 생활권, 그리고 마창대교를 통한 창원 도심, 그리고 창원 국가산업단지와의 접근성이 매우 우수합니다.
네. 안 그래도 제가 이제 마창대교를 통해서 어, 현장 답사를 가봤거든요. 근데 창원에서 금방 오더라고요.
네, 창원뿐만 아니라 국도 이 호선과 오 호선을 통해 진동, 고성, 진주 등 서부 경남으로 편리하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생활권도 빠짐없이 있다고 하는데요. 인근에 월영동 롯데마트가 있고요. 그리고 이마트도 있고 합포 체육센터, 그리고 연세병원까지 정말 현동 내 상업과 그리고 근린생활시설이 정말 가깝고 편리하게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대표님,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학군은 빼놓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 학군은 어떤가요?
네, 경남대학교를 비롯해서 현동지구 내 현동초등학교, 그리고 구산중학교가 이미 개교되어 있습니다.
네.
특히 구산중학교의 경우 이천이십일 년 특목고 진학률이 창원에서 오 등, 마산에서 일 등을 한 우수한 교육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음. 야, 진짜 학군이 우수한 것 같으네요. 그리고 이제 아파트 현장 가는 길에 우산천이 있던데 이 우산천을 낀 수변공원과 그리고 당마산의 그 천의 그 환경, 거기에다가 이 마운틴 조망을 가진 진짜 대단지 숲세권 아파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더 많은 장점들이 남아 있는데요.
네.
그럼 단지 모형 한번 보러 가보실까요?
보러 가볼까요?
네.
야, 이렇게 보니까 대표님 진짜 단지가 엄청 크네요.
네, 그렇습니다. 총 천백오십구 세대, 지하 이 층, 지상 이십오 층, 열두 개 동으로 전용 오십일, 오십이, 오십구 제곱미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외관도 보니까 정말 세련되고 또 배치도가 남향 위주와 남서향 위주로 되어 있으니까 일조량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거기에다가 이 남양 휴튼만의 또 색다른 공간이 있다면서요?
네, 스카이휴 전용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여 스카이 커뮤니티로 올라갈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여 하늘과 가깝고 당마산 조망을 누릴 수 있는 힐링 공간을 제공합니다.
와, 여기 이제 당마산이 딱 있는 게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이 흔하지 않은, 창원에서 정말 흔하지 않은 스카이 커뮤니티가 있고요. 정말 자연의 풍요로움을 담은 힐링 마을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포스트 코로나 및 생활 안전을 강화한 안심 주거 단지고요. 입주민 생활의 편의를 더하는 생애 맞춤형 공간 특화, 그리고 스마트 첨단 시스템으로 안심 주거와 일상의 편리함을 동시에 제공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지인을 초대할 수 있는 게스트하우스, 일 층 전용 테라스, 최상층 다락방 등 다양한 프리미엄들이 존재합니다.
네.
뭐 너무나 자랑할 게 많은데 대단지에 걸맞은 커뮤니티 시설 또한 빠질 수 없겠죠.
네. 그렇죠. 이 토탈 육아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어린이집과 그리고 맞벌이 신혼부부를 위한 이십사 시 돌봄 육아센터가 있고요. 그리고 어린이 승하차장, 실버 라운지, 그리고 입주민의 교육 공간인 에듀컬처 센터, 거기에다가 피트니스 센터와 실내 스크린 골프까지 모두 다 갖추고 있다고 합니다. 네, 대표님, 이제는 대망의 유니트 공개만이 남은 것 같은데 유니트 공개는 우리 말고 또 한 분이 더 계시다면서요?
네, 경남 출신의 유명 개그맨 분이 함께 안내해 주실 텐데 위에서 먼저 둘러보고 계신다고 하니 같이 안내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오. 한번 가볼까요, 만나러?
아, 여기가 그 남양 휴톤이구나.
오, 뒷모습이 너무 멋진데 누구지?
어.
앞모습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안 돼요.
어, 예, 한번 보고 싶은데 뒷모습 너무 멋진데 앞모습.
누구시죠?
어, 저, 어, 저는 앞모습이 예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누군데 저를 찾아요, 지금.
뒷모습 멋진 분 한번. 어, 안녕하세요.
아, 예. 예, 안녕하세요.
어머, 누구신가 했더니 양상국 씨였었네.
예, 안녕하세요. 아, 아, 오늘 저랑 같이 촬영하시는 분인가요?
어, 네, 맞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어, 오늘 그러면 같이 일하러 오신 거예요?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아, 저도 오늘 예, 여기 뭐 모델하우스에 촬영이 좀 있어가지고, 예.
네. 음, 저는 개인적으로 양상국 씨 너무 좋아하는데, 예, 그래도 소개 한번 해주세요.
야, 아, 예.
음.
일단, 아, 오랜만에 또 뵙겠습니다.
네.
네. 이거 황박쿵디를 주차볼까? 마음만은 턱 펼치다. 네, 개그맨 양상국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예.
아니, 평소에 이제 아파트에 대해서 관심이 좀 많으세요?
아파트를 항상 동경해 왔죠. 예, 저는 약간 또 시골 출신이기 때문에 예, 아파트에 좀 살고 싶은 마음이 있었던 건 있죠. 예.
오, 어, 오늘 그러면은 우리가 으쌰으쌰 해가지고, 예, 본격적으로 유니트 한번 소개를 한번 해보러 갈까요?
네. 알겠습니다. 예, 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저 먼저.
자, 본격적으로 한번 보러 갈까요?
아, 저, 저, 저기 먼저 보면 되나요?
네, 저, 저, 저쪽이에요. 네, 저쪽, 저쪽.
여기가 오십구 에이 타입이네요.
네, 맞습니다. 바로 여기가요, 오십구 제곱미터 A타입인데요. 총 육백오십칠 세대이고요. 이번 공공 분야 이백칠십육 세대를 공급합니다. 침실 세 개, 욕실 두 개, 그리고 거실, 주방, 포베이 판상형 구조에 맞통풍에 다양한 가변형 벽체를 또 활용할 수 있다는 게 특징인데요.
예.
그럼 안으로 한번 들어가서 볼까요?
네, 일단 뭐 궁금하니까 진짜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요.
예, 좀 들어가 보시죠. 예, 예.
들어가 볼까요?
자, 여기가 이제 현관입니다.
아, 아, 여기가 현관.
네.
어, 크네요.
오, 넓어 보이죠, 그죠?
예. 네.
맞습니다.
아, 근데 여기 양쪽에 다 이 뭐 신발장이에요?
맞아요. 수납을 할 수 있습니다.
어. 아.
신발장 길이를 이제 극대화해서 수납을 많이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어, 아, 근데 여기는 또 뭐, 아.
오, 깊어요, 그죠?
예, 여기는 엄청 깊게 이렇게 또 수납 공간이 따로 되어 있네요.
네. 맞습니다.
어, 엄청 근데 큰 수납 공간이죠, 이 정도면.
네, 아주 깊게. 그러게요.
오.
그러니까 취미 가지시는 분들은 여기에 정말 뭐 낚싯대라든지 이런 것도 보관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그죠?
어, 비상금도 숨기고.
이쪽? <laughs> 여기도 한번 열어볼까요?
예.
여기도, 야, 진짜 길이가 굉장히 길어서 어떤 것이라도 다 수납이 가능합니다.
야, 여기도 신발장이, 어, 크다. 네. 네. 어, 그럴 것 같아요, 확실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하고.
그리고 여기 이렇게 들어오면은 저기 아까 우리 봤던 스위치 기억나세요?
네. 아, 네네네네네.
이게 바로 일괄 제어 스위치라고 하는 거예요.
아, 아, 저기 적혀있네.
오,
일괄 소등, 가스 차단, 엘리베이터.
네. 맞습니다.
아, 자.
스위치가 있고요. 자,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자, 저희가 이제 안쪽으로 들어왔는데요.
네.
상국 씨, 여기 문을 조금 닫아주시겠어요?
문을요?
네.
닫고 뭐. <laughs> 아니, 닫고 뭐 하려고.
<laughs> 아, 일단 닫아봐요.
아, 왜, 왜, 왜 닫아요?
야, 일단 닫아봐요.
아니, 아니, 열어놔도 되는데 왜.
자, 일단 닫았는데, 어, 어떻게 돼요?
예. 어우, 조용해지네.
조용해졌죠. 그죠?
어.
이게 바로 중문이라고 하는 건데, 이게 프라이버시, 그리고 이제 소음을 차단할 수 있는 그런 슬라이딩 도어라고 합니다.
어. 예. 아. 예, 예, 어.
근데 이게 무상으로 제공돼요.
예. 아, 이게 무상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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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래도 이게 따지고 보면 신발장하고 이 밖에 이게 현관에서 그래도 있냐 없냐가 사실 이게 또 냄새도 차단이 또 되거든요.
네. 어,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게 큰데, 아, 근데 이게 확실히 소음은 엄청 차단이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 밖에 아직까지 뭔가 좀 소란스러운 게 있었는데 완전 조용해지네요.
그럼요. 네. 그렇죠. 뭔가 안정감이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죠?
예.
자, 여기가 이제 욕실입니다.
예. 어, 예.
네, 욕실이 넓죠.
어. 어, 욕, 욕실, 근데 욕조도 있네요?
욕조 있어요.
예.
보통 이제 욕조가 많이 없는 곳도 있는데 여기는 욕조가 또 갖춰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 예. 그러니까 욕조가 있으니까 확실히 이게 커, 더 크다는 거죠. 자체가 말이.
그렇죠.
예. 와, 여기 이거 슬라이딩 이것도 도어인 거죠, 따지고 보면.
그럼요. 수납인데 한번 열어볼까요?
수납함인데 이거 자체가 지금 엄청 큰데 열었을 때 얼마나 큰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넓고 깊이 수납을 할 수 있도록 또 슬라이딩 도어가 들어갑니다.
와. 그러니까 이 반대가 또 하나 있는 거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예. 와, 크다.
생각보다 욕실 용품을 수납하기가 어려울 때가 많은데 또 이렇게 수납 공간까지 또 어, 활용도가 너무 좋다는 거예요.
네. 음. 네. 아, 그리고 이 바닥도 뭐, 이 근데 설마 설마 했는데, 아니, 화장실 이 욕실에 이 난방이 된다고 하던데, 그, 아, 거짓말하지 마.
네. 맞습니다. 아, 진짜 난방이 돼요.
화장실에.
아니, 우리가 사실 겨울에 조금 씻으려고 하면은 발이 좀 시려울 때도 있고 일단 나오면 추울 때가 많은데 이거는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요.
이, 진짜 육이오 사변 때는 이제 상상도 못하던 일인데 밖에서 그 찬바람 맞아가면서 다 하던 건데, 와, 완전 새로운 좀 욕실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렇죠.
예.
보통은 수납 공간만 이제 좀 신경을 쓰는데 바닥까지 이렇게 또 신경을 썼습니다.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야.
그리고 타일도 보면은 정말 예쁘게 하나하나 신경 쓴 느낌이 드시죠.
네. 예. 그렇죠. 깔끔하네요, 그냥.
네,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드는 그런 욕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네. 아.
자, 여기가 침실 이, 삼이 나란히 붙어있는 두 번째 방, 바로 침실 두 번째 공간입니다.
네. 어. 아, 근데 이 정도면 자녀방으로 쓰기에는 충분하지 않나요?
네.
어, 자, 그러면 이제 그 삼, 삼도 똑같나요?
그럼요.
가서 한번 볼까요, 그러면?
자, 여기가 이제 침실 세 번째 공간입니다.
음. 네. 아.
네, 여기도 진짜 공간이 넓어요.
음.
그죠?
아니, 근데 아까 그 침대가 있을 때도 넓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침대가 없으니까 왠지 그 또 더 넓게 느껴져요, 그 체감상.
네. 음. 그럼요, 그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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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더 넓게 또 쓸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 어, 뭐, 어떻게 이거를?
이 벽이 가변형 벽체라고 하는데요.
가변형.
네, 이게 용도에 따라서 아니면 우리 아이들이 커갈수록 이렇게 확장을 할 수가 있어요.
예. 예.
활용도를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오피스 공간으로도 확장을 해서 쓸 수 있는 공간일 수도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아니, 그리고 여기 우리 전등도 되게 이게 조금 디자인도 이쁘고 되게 좀 세련돼 보이네요.
네. 맞아요.
예.
세련된 디자인에다가 또 밝기 또한 밝아서요.
예. 예.
네, 여기가 진짜 조명도 하나하나 다 신경을 썼습니다.
어. 아, 이런 게 진짜 디테일이거든요. 예, 예.
그럼요, 맞습니다.
자, 자, 그러면 이제 조금 더 큰 공간이 또 저희를 기다리고 있잖아요.
네. 그럴까요?
예, 한번 예, 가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까요? 네. 와, 오, 여기가 바로 팬트리 공간입니다.
와, 와, 근데 이게 그 뭐 사실은 팬트리 같은 거는 잘 모르지만 따지고 보면 여러 가지를 다 수납을 할 수 있는 데잖아요.
네, 네.
아니, 근데 이게 생각보다 나는 이게 라운지가 이렇게 짧게, 뭔지 알죠?
그렇죠. 네. 네, 네, 네.
짧게 돼 있을 줄 알았는데 엄청 깊숙이 돼 있네요.
그럼요. 이게 보통 팬트리 같은 경우에는 삼십 평대 이상인 경우에 보통 들어가 있는데 요렇게 또 창고형으로 팬트리가 또 되어 있으니까 역시 수납에도 하나하나 다 신경을 썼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와, 네, 네, 네. 야, 이거 좋다.
맞습니다. 저 높이까지 하나하나 다 이렇게 수납이 깊게 또 들어가 있죠.
오, 네, 네, 네. 아, 좋습니다. 예. 일단 팬트리 공간 합격!
맞습니다. 합격! 자, 여기가요, 이제 주방이 되겠습니다.
네.
어, 일단 들어왔을 때 이렇게 이제 여기서 씻고 여기서 조리하고 이렇게 활용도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이게 아직 뭐 디귿자 아일랜드 식탁이라고 할 수 있나, 이거를?
그렇죠. 이게 이제 아일랜드까지 포함을 한다면 디귿자형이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어, 근데 제, 제 개인적으로 볼 때는 이거보다 사실 뭐 더 넓은 주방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근데 저는 이 정도면 딱 충분한 것 같아요.
음. 네. 어, 네. 어, 네.
왜냐면 이거보다 더 넓으면 와, 저는 이제 오늘 뭐 여기 와서가 아니라 집도 그렇고 주방도 그렇고 넓으면 청소할 것만 많아지지 실용성은 떨어지는 것 같거든요.
네. 음. 어.
예, 예.
그런데 또 이제 넓은 걸 선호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어.
방법이 있습니다.
아, 방법이 또 있습니까?
네, 있습니다. 우리 아까 들어올 팬트리 공간 보셨죠?
어. 예.
요게 확장이 가능합니다.
팬트리가?
네, 가능해서 이렇게 주방을 와이드하게 더 넓게 쓸 수가 있어요.
어. 아, 그게 나는 팬트리가 확장이 가능하다 해서 나는 이해를 못했는데, 팬트리부터 시작해서, 예, 그리고 여기 우리 냉장고가 있고 여기 수납함이 있는 여기를 통으로 확장이 된다는 거죠.
네, 네, 네. 그럼요, 그럼요.
아, 그러면 지금 우리가 눈앞에 보이는 이 작은 식탁이 있잖아요.
네.
이게 그 뭐 영화 속에서 보던 그, 그 긴 그런 것도 넣을 수 있기는 있겠네요.
음. 긴. 어, 그렇죠.
예.
왜냐하면 이쪽으로 이렇게 와이드하게 쓸 수 있기 때문에 식탁을 이렇게 돌려가지고 길게 또 쓸 수가 있죠.
예. 네. 네. 오. 아, 그리고, 아, 여기 다용도실이, 아, 진짜 엄청 넓어요.
네. 네. 그렇죠.
세탁기, 건조기, 그리고 여기에 또 뭐, 그, 뭐지, 김치 냉장고도 놓고, 그거 말고도 또 공간이 있으니까, 와, 여기 공간만 해도 엄청 넓어요.
네. 어, 맞습니다. 네.
그럼 뭐, 만약에 확장을 하고 냉장고가 여기로 들어가도 되겠네요. 예, 예.
그렇게 해도 되죠. 그럼 더 넓게 사용할 수가 있죠.
오.
자, 그리고 여기 보이는 인덕션 두 구와 그리고 가스 한 구는 유상 옵션으로 제공이 됩니다. 자, 여기가 이제 거실인데요.
네.
야, 일단은 공간이 저희 두 명 이렇게 서 있는데도 공간이 많이 남습니다.
네. 와, 많이 넘네요. 근데 이게 지금 그 확장이 된 건가요, 그러면?
그렇죠. 확장이 된 거죠. 근데 아니에요.
이거 돈, 돈 내야 되잖아요.
이거 다 무상입니다.
아, 이거 무상으로 해준다고요?
네, 그럼요.
아니, 근데 왜냐면 딴 데 보면 이게 뭐 발코니 확장, 뭐 금액 뭐, 뭐 포함 뭐 이런 게 있던데?
음, 확장비가 있죠. 맞습니다.
어, 예.
근데 남양휴튼은 없어요.
아, 좋네요. 좋은 기업입니다, 여러분들.
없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예. 왜냐면 이거 사실 은근히 이것도 돈 아깝거든요. 확장하는데.
네, 그럼요.
예, 예. 아, 그리고 거실 자체도 이게 넓어요, 되게.
네, 네. 넓죠. 넓,
그 내가 아는 삼십 평 넘는 그 거실 같은 느낌? 예, 예.
그럼요. 그리고 여기 이제 천장을 보면은 이게 바로 이제 우물 천장이라고 하는데 더 개방감이 느껴지니까 더 이렇게 공간이 넓어 보이는 그런 또 느낌을 받을 수가 있죠.
네. 우물. 아. 아, 그러면 여기 지금 우물 천장에 우물 전등을 넣네.
네. 그러니까요. 어, 그러네요. <laughs> 그리고 이게 양옆에 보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벽지도 그렇고 정말 세련되게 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예. 음. 예. 아니, 그런데 이게 이 시스템 에어컨은 무상은 아니겠죠, 이거는?
네. 요거는 이제 유상 옵션이에요.
아, 유상 옵션인데 그래도 옵션을 넣으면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을 넣을 수는 있는 건가요?
네. 그렇죠, 그렇죠.
아, 예. 예.
그리고 또 좋은 점이 있어요.
뭐가 있습니까?
우리가 중도금 내잖아요.
네.
이것도 무이자로 가능합니다.
중도금을 무이자로 한다고요?
네, 이게 가능할까요? 그죠?
아, 그럼 이게 처음에 뭐 이게 난 잘 몰라서 근데 계약금만 넣으면 나머지는 다 무이자로 된다는 건가요?
음. 그럼요, 그럼요.
아, 이게 너무 좋네요, 진짜로.
네, 확장비도 받지 않고 중도금도 무이자로 또 진행이 된다는 거죠.
예. 예. 어. 그러니까 이렇게 또 좋은 구조를 뽑아냈고, 근데 이자까지 없이 입주를 해서 그게 살 수 있는 거잖아요, 따지보면.
음. 네. 그럼요, 그럼요.
예. 와, 너무 좋다. 예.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뒤쪽을 보면은 이렇게 또 이중 분할창이 또 있어요.
아, 이중 분할.
네, 그리고 또 난간이 없기 때문에 역시 이제 넓게 또 보이는 개방감을 또 느낄 수가 있죠.
예. 네. 근데 이거는 아까 방에서도 이, 이렇게 돼 있었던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어, 역시 눈치 빠르시네요.
예.
그죠? 진짜 방방마다 다 이중 분할창입니다.
예. 아, 근데 이게 뭐 사실 방에 이렇게 큰 유리를 쓰지를 않는데, 그럼 이게 정말 이 유리에서도 아끼지 않은 거잖아요.
음. 그럼요.
창문에서도. 예.
네.
와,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아, 저기에 이제 월 패드가 있는데, 근데 이 아파트를 또 처음 그 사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거든요.
네. 네, 그렇죠.
예. 조명을 제어를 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난방도 제어를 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문 열는 것도 이제 저걸로 이제 다 할 수가 있고, 거기에다가 이제 엘리베이터도 이제 제어를 다 할 수 있는 거죠.
네. 네. 어, 맞습니다.
예.
네. 어, 너무 잘하시네요.
아, 아파트 살아봤죠.
어.
예.
<laughs> 이 월 패드가 진짜 기능이 많거든요.
예. 예.
그죠?
네네네.
그리고 또 아파트 사전 방문 예약 시스템이 있습니다.
어, 그거는 내가 사는 아파트에는 없었는데요?
그렇죠. 보통 우리가 이제 아파트를 방문하면 방문증을 끊잖아요.
예. 어. 그렇죠. 그 앞에서 이제 다 그 나갔다 갔다 뭐 해야 되죠.
그렇죠.
예.
네네네. 근데 이게 미리 예약이 가능해서 미리 예약만 딱 해두면 그냥 들어왔다 나갔다가 정말 자유롭게 된다는 겁니다.
아. 아. 그럼 이제 마지막에 대망의 하이라이트가 남아있죠.
네. 음. 그렇죠.
예.
침실.
아, 침실.
네.
예. 아, 침실.
침실 한번 보러 갈까요?
네. 아, 이게 또 같이 또 보니까 조금, 예, 더 설레이네요.
아, 그럴까요? 네, 가볼까요? 아, 가볼까요?
예. 예.
<laughs> 자, 여기가 이제 아늑하면서도 편안함이 느껴지는 부부의 침실 일, 이입니다.
네. 아, 야, 아늑하네요, 진짜로. 예.
그렇죠.
아니, 근데 침실이 방 공간도 되게 넓은데, 거기다가 또 발코니 공간이 있고, 거기다가 파우더 룸, 드레스룸, 그리고 욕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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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실까지.
어, 예.
그럼요. 이렇게 또 하나하나 이렇게 벽도 보면 아시겠지만 인테리어에도 하나하나 다 신경을 쓴 느낌이 또 드실 겁니다.
음, 네. 음, 어.
저는 또 여자라서 그런지 이 파우더 룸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네네네.
그쵸?
아, 근데 이 파이, 파우더 룸도 뭐 좀 다른 게 있다고 하던데?
어, 일단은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울이 부착이 되어 있어요.
예, 예.
그리고 양옆으로 열립니다.
네네네.
그래서 우리가 빗질할 때나 이렇게 헤어 손질할 때 옆쪽도 볼 수 있고 앞쪽도 볼 수 있다는 이런 게 또 장점이 될 수 있죠.
예. 음, 예.
그리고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보면은 또 드레스룸이 굉장히 깊어요.
네네네.
깊죠. 그리고 상하 모두 다, 다 수납이 가능하고 거기에다가 우리 또 여자분들 보면 가방 많잖아요.
가방 많죠. 예.
가방 올려놓기 좋게 또 수납까지 선반까지 다 갖추고 있습니다.
어. 자, 아, 욕, 욕, 욕실도, 예.
자, 그리고 욕실.
여기는 안방 욕실인데도 샤워실이 따로 돼 있네요.
네. 그럼요.
예.
샤워 부스가 그대로 있고요.
예.
거기에다가 전자 비데, 그리고 욕실 바닥까지 또 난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아, 그러니까 여기 아파트 자체가 다 난방이라 보면 되는 거네요.
그럼요, 그럼요.
한 공간도, 예, 예.
맞아요. 음, 어딜 가나 따뜻하게, 예, 활용할 수 있도록 또 그렇게 또 신경을 썼습니다.
오, 좋다. 그렇죠, 그렇죠. 어, 어.
여기 이제 발코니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어, 발코니도 넓어요.
네. 자, 여기가 이제 발코니인데요.
예.
네. 일단은 어떻게 넓게 보이지 않으세요?
아니, 근데 이 발코니 창 이 자체가 엄청 넓은 것 같은데요?
음, 와, 그러니까요.
예, 예. 엄청 크기도 하고, 예.
오, 여기 이렇게 개방감도 느껴지지만 상국 씨 여기 좀 시원하지 않아요?
네. 아, 여기 되게 시원한데, 여기는? 예, 예.
그렇죠. 여기 위쪽을 이렇게 보면은 역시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갑니다.
예. 아, 시스템 에어컨 이것도 유상이죠.
유상이에요.
왜냐하면 이게 왜냐면 거실에도 유상이었었기 때문에, 어, 그러면 이게 만약에 설치를 하면 거실이랑 여기랑 이제 다 설치가 되는 거죠, 한 번에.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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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제 옵션으로 이제 선택을 하시면은 네, 시스템 에어컨이 각각의 공간에 또 들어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어, 네. 예. 그러니까 시스템 에어컨 이게 또 깔끔하고 좋거든요.
어, 그럼요, 그럼요.
예.
맞습니다.
그리고 또 발코니에 정말 비밀 공간이 하나 있다는 소리가 있던데 그건 뭡니까, 그거는?
음. 있습니다. 하향식 피난로가 있어요.
피, 피나, 피, 피, 피날로.
그러니까 피난을 하는 피난로, 그러니까 피난하는 길을 얘기하는 거죠.
어, 어, 피날로. 예. 피날로는 여기서 어디 갈 데가 없잖아.
음, 일단은 만약에 화재가 만약에 발생을 했다고 친다면은 어, 여기 안에 이제 불길이 가득 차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러면 피할 수 있는 데가 여기예요.
그러니까 그게 뭐 어떻게 되, 되는 거냐고.
네. 그러니까 하향식이기 때문에 아래층으로 쭉쭉쭉 내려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아, 아, 이게 그럼 아래층으로 내려갈 수 있게 다 연결돼 있네요.
음. 그럼요, 그럼요. 일단 뭔가 비상계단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아, 좋네요.
네.
그럼 이거는 진짜 이거는 거의 생명을 살릴 수도 있는 그런 아이디어네요. 예.
그럼요. 그러니까 안전 역시 확보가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오. 네, 좋습니다.
네. 상국 씨, 우리 같이 오늘 현동 남양휴튼 같이 봤잖아요.
네. 네네네.
그중에서 오십구 제곱미터 같이 봤는데 어떠셨어요?
와, 오십구 제곱미터를 봤는데 저는 한 칠십구 제곱미터를 본 듯한 느낌이었어요.
네. 오, 그러니까요. 그죠?
왜냐면 저도 뭐 서울에 살면서 이제 뭐 동기들, 친구들, 형님네 아파트를 많이 가봤지만 이렇게 크게 뽑을 수 있나라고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오늘 하루 종일.
네. 음, 그렇죠.
예, 그래서 아, 정말 이번에 좋은 기회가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예.
네, 맞습니다. 정말 스마트하고 안락한 주거 공간을 함께 볼 수 있었습니다.
네.
나머지 오십구 비씨 타입은요, 책자나 아니면 사이버 모델하우스를 통해서 평면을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잘들 보셨나요?
네, 아.
네, 너무 잘 봤어요.
역시 모델하우스 보신 소감이 어떠십니까?
아, 근데 저는 이게 약간 그 선입견이 조금 있었는데, 근데 이게 평수가 사실 삼십 평대가 안 넘어가니까 작다고 생각을 하고 들어갔는데, 너무 커서 일단
네.
음,
놀랐어요.
어,
음.
예, 그거가 난 너무 신기했어요.
맞아요.
예.
진짜 구조가 턱별시다라고 하잖아요.
음. 아, 특별시죠.
<laughs> 그럼요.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진짜 현동 남양 휴톤은요, 이 경남개발공사에서 시행하는 공공분양으로 자산 및 그리고 소득 기준을 통해서 자격 검증이 꼭 필요하니까요. 공고문을 잘 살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관련 사항은 공오오에 이삼삼에 팔천육백 번이나 아니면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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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현동 남양휴튼 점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근데 저거는 가격이 한 어느 정도 되죠?
혹시 상우 씨는 금액을 어느 정도 생각하십니까?
네.
저는 평당 한 천 정도? 네.
음, 맞아요.
근데 천도 제가 약간 나는 싸게 부른 거거든요.
음.
예.
무려 팔백삼십만 원대로 책정을 했습니다.
오.
오, 아니 그게 가능해요?
와. 그러면 저게 이억이 안 되는 거잖아요. 조금 넘든지 이억이 안 되든지 하는
와.
그렇죠.
거잖아요.
뭐 기준층에 따라 뭐
예.
네.
이억 초반도 나올 수가 있고요. 뭐 일억대 후반에서 이억대 초반으로 책정을 해서 이제 많이 거품을
와. 예. 어.
와.
빼서 이제
네.
어.
도민들에게 이제 무주택을 공급을 하려고 책정을 했습니다.
와, 근데 이게 뭐 서울하고 비교를 하면 안 되지만 서울에서는 진짜 외곽을 나가도 전세도 못
오. 네.
음.
구하는 금액인데 그거를 지금 자기 집을 마련을 하는 거잖아요.
그럼요. 네, 네, 네.
와, 엄청나네요, 진짜로.
그럼요. 맞아요. 자, 지금까지 이렇게 아파트 같이 이렇게 둘러보면서 저희가 또 함께 시간을 보냈는데 어떠셨어요?
예. 네. 아, 일단 뭐 저도 빨리 내 집을 마련하고 싶다라는 생각도 들고, 아, 그래도 이렇게 또 임대통령 티비에서 저를 또 이렇게 또 좋은 곳을 구-, 구경시켜주고, 네, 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네.
우리 임대통령 티비의 구독자 여러분들, 네, 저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임 대통령님이 대통령이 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어, 이상 창원현동 남양휴튼 모델하우스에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되는데요. 어, 마산현동에서 합리적인 가격은 물론이고요. 주거 안정까지 꿈을 꿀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 보시기 바랍니다. 현동 남양휴튼 놓치지
놓치지
놓치지 마세요!
마세요.
마세요!